안녕하세요. 행복을 전달하는 행복전도사 윤정선생의 사람사는 이야기 이승현입니다. 인생살이 소중한 지혜 네 가지. 좋은글 낭송. 일. 재행무상. 태어나는 것은 반드시 죽는다. 형태 있는 것은 반드시 소멸한다. 나도 꼭 죽는다라고 인정하고 세상을 살아라. 죽음을 감지하는 속도는 나이별로 다르다고 한다. 청년에게 죽음을 설파한들 자기 일이 아니라고 팔짱을 끼지만 노인에게 죽음은 버스 정류장에서 차를 기다림과 같나니 종교, 부모, 남편, 아내 누구도 그 길을 막을 수 없고 대신 가지 못하며 함께 가지 못한다. 하루하루 촌음을 아끼고 후회 없는 삶을 사는 것. 이것이 죽음의 두려움을 극복하는 유일한 길이다. 이. 해자정리. 만나면 헤어짐이 세상사 법칙이요 진리이다. 사랑하는 사람, 일가 친척, 남편, 부인, 자식, 명예, 부귀, 영화, 영원히 움켜쥐고 싶지만 하나둘 모두 내 곁을 떠나간다. 인생살이는 쉼 없는 연속적인 흐름인 줄 알아야 한다. 매달리고 집착하고 놓고 싶지 않은 그 마음이 바로 괴로움의 원인이며 만병의 시작이니 마음 새털같이 가볍게 하는 지혜가 필요하다. 삼. 원중해고. 미운 사람, 싫은 것, 바라지 않는 일 반드시 만나게 된다. 원수, 가해자, 아픔을 준 사람, 꼴도 보기 싫은 사람도 만나게 되며 가난, 불행, 병고, 이별, 죽음 등 내가 피하고 싶은 것들이 나를 찾아온다. 세상은 돈다, 빙글빙글, 주기적 사이클로. 나도 자연의 일부인 만큼 사이클이 주기적으로 찾아온다. 이를 라이프 사이클이라 한다.
현명하고 지혜롭고 매사에 긍정적인 사람은 능히 헤쳐나가지만 어리석고 우둔하고 매사에 소극적인 사람은 그 파도에 휩쓸리나니 늘 마음을 비우고 베풀며 살아라. 사. 구부듣고 구하고자 얻고자 성공하고자 행복하고자 하지만 세상살이가 그렇게 만만치 않다. 내가 마음먹은 대로 다 이루어지면 고통도 없고 좋을련만 모든 것은 유한적인 데 비해 사람 욕심은 무한대이므로 아무리 퍼부어도 채워지지 않는 항아리와 같다. 그러므로 욕심덩이 가득한 마음을 조금씩 덜어 비워가야 한다. 자꾸 떨어 덜어내고 가볍게 할 때 행복감, 즐거움이 그를 따른다. 마치 형체를 따르는 그림자와 같이. 글 한 줄의 행복 중에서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그러면 아까